이 자리가 원래 크림이 재우려고 일부러 여기를 비워두고 이 침대를 샀는데 크림이가 전혀 올라오지 않아가지고 크림이가 쉽게 올라올 수 있게 계단을 설치해 볼게요. 이렇게 올라올 수 있을까? 침대다. 왜 이렇게 작은 게 왔냐? 크림이 올라오기 연습해 볼게요. 여기 있네, 크림. 먹어. 크림이야, 올라가봐. 여기 올라와. 이거 올려, 밟고. 자. 옳지. 우리 크림이 잘한다. 여기 올라오세요, 크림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여기 올라와, 크림. 이거 먹어.
간식 너무 먹고 싶은데.
옳지. 크림이 잘한다.
잘하긴 뭘 잘해. 나 놀리냐?
여기 올라오세요. 아이고, 여기까지 올라왔어, 한 발? 뭐해? <laughs> 미치겠다, 진짜. <laughs> 크림, 그렇게 먹으면 안 돼. 올라가고, 옳지. 이렇게 올라가서, 괜찮아, 크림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올라가서, 옳지. <laughs> 괜찮아, 크림. 잘했어, 크림. 하나 더 줄게. 옳지. 잘했어. 크림이 내려와. 내려와, 크림. 일로 내려와.
내려줘. 나 몰라.
내려오세요.
가자.
까꿍.
껌 먹자. 가자, 크림. 껌 먹으러 가자, 크림아. 껌 먹자. 크림 껌 먹자. 껌 먹자. <laughs> 앉아, 크림. 뭐야, 바로 내려와? 앉아. 크림 앉아. 기다려.
진작에 껌을 주지.
뭐야? 어? 어? 야, 그건 좀 아니잖아. 김크림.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
아니긴 뭘 아니야, 올라오면 되지.
그래, 너 손 넘었다. 하우스. 옳지, 옳지. 아이고, 크림 잘했어. 거기 이제 크림이 집이야.
이 정도쯤이야.
옳지. 이 계단 이제 치울 거야. 계단은 치울 거예요. 엄마 침대에 미련이 생겨? <laughs> 자꾸 옆에 있고 싶지.
올라가고 싶어.
분리수면 좀 해야 돼, 우리는. 편하게 쉬고 있어. 크림이 침대에서. 자, 계단으로 올라와봐. 크림이 침대로 올라와. 거기는 계단이 없어요. 결국 올라왔어. 아, 무서웠어. 김크림. 표정 뭐야? 왜 이렇게 못생겼어? 김크림, 왜 이렇게 못생겼어?
거울없냐?